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멘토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선불폰이 무엇이고 어떨 때 사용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선불폰 개통까지 도움드릴 거고 영상 되게 짧거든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선불폰이란 말 그대로요. 내가 사용할 만큼의 요금을 미리 납부해서 사용하는 통신 서비스 방식입니다. 보통은 후불로 해서 많이 이용들 하시죠. 선불후불은 그냥 납부 방식의 차이만 있을 뿐 통신 서비스의 질적인 차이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선불폰으로 쓰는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전혀 없고요. 이렇게 요금을 먼저 납부하는 선불폰 같은 경우에는 통신사 입장에서 요금을 미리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신용불량자분들이건 내가 통신사의 요금 연체가 수십만원, 수백만원이 있던 모두 본인 명의로 해서 휴대폰 개통이 가능합니다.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비대면 개통 방법입니다. 다만 불법 개통 방지 차원에서 본인 인증 수단이 필요한데요. 이 본인 인증 수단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인증서 인증, 카카오페이 인증, 토스 인증, 신용카드 인증 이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있어도 비대면 개통이 가능합니다. 저는 본인 인증 수단이 없는데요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해서 연락주세요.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는 전국에 약 100여 개의 지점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으로 방문 예약 잡아서 개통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고요. 이 방문 개통 같은 경우에는 10분이면 개통이 가능합니다. 정말 빠르죠. 다시 비대면 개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네이버 인증서나 카카오페이 인증, 토스 인증, 신용카드 인증 중에서 한 가지만이라도 가능하다. 그러면 집 주변에 있는 편의점이나 다이소에서 선불유심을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내가 기존에 KT의 연체가 있다라고 하면 LG유심으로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LG의 연체가 있다라고 하시면 KT유심, 그리고 SK의 연체가 있다라고 하시면 KT나 LG유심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3사 통신사의 요금 연체가 다 있는 경우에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단말기 있잖아요. 그 단말기가 미납된 통신사를 제외한 KT나 LG유심 중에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KT의 연체가 있는 단말기가 있다. LG 유심으로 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유심 구매가 끝났다 하면 내가 구매한 통신사 유심 기준으로 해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저는 KT로 쓸 거니까 N텔레콤 멤버십 K망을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LG 쓰는 분은 L망으로 다운받으시면 되겠죠? 그럼 앱으로 들어가서 선불을 꼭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본인 인증 수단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본인이 해당되는 거에 인증해서 들어가면 약간 동의란에 체크하시고 다음으로 불법 개통이 아니면 yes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를 입력해야 승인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2746812 이 번호를 입력하고 조회를 눌러주시면 회원명이 박 별표 선으로 나와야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이제부터 개통을 위한 정보들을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다음으로 넘어가면 내가 원하는 번호 4자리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유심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구매했던 유심 있잖아요. KT 유심으로 해서 개통하실 때는 유심에 적혀져 있는 8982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 이거를 유심 번호 칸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고요. LG 유심으로 개통하실 때는 유심에 적혀져 있는 5자리를 유심 코드 번호에 적고 유심 번호는 8자리 숫자가 있는 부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요금제 선택 화면인데 본인에게 맞는 요금제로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빨간색 테두리가 가장 인기 있는 요금제입니다. 가장 가성비 있는 요금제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 선불 396 요금제를 추천드려요. 396 요금제는 데이터 속도 제한이긴 하지만 유튜브 영상 정도는 어느 정도 볼 수 있고요. 금액이 하루 1,300원 정도로 해서 전화 문자까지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나는 데이터 사용량이 많아요 라고 하시는 분은 선불 15기가 요금제나 선불 770 요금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부가 서비스를 따로 추가해서 쓰시는 게 아니면 저 요금 외에 추가 비용 발생되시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요금제 선택까지 끝나게 되면 사인하는 칸이 나오거든요. 꼭 본인 이름 정자로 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입력 후에는 개통 신청이 완료되었다고 보이실 텐데요. 정말 쉽죠? 하지만 신청만 된 거지 개통 승인이 된 것은 아닙니다. 어플에서 개통 신청이 끝나셨다라고 하면 꼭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이나 전화번호로 연락 주셔서 신청 다 끝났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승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통 승인을 해드리고 나면은 요금 충전 후에 바로 내 명의로 해서 핸드폰 사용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라도 헷갈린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바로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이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